자, 여러분들 오늘은 초대형 호재 알아내서 이렇게 영상을 켰고 드디어 글로벌 코인인 이 월드코인이 업비트 원화 상장을 한다는 방금 입수한 정말 따끈따끈한 소식 이번 영상에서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요즘에 빗썸에 코인들이 한두 개씩 꾸준히 상장이 되고 있는데 지금 계속 상장시켰다가 상폐시켰다가 빗썸은 난리가 났는데 업비트는 잘 안하거든요. 이러다가 또 한 번에 우르르 상장시키고 하는데 이게 포텐이 있는 코인이 있고 없는 코인이 있습니다. 항상 신규 상장하는 코인 두세 개 있으면 그중 폭등은 하나 나와요. 아무거나 업비트 상장한다고 상승 안 해요. 그 예시로 소닉이 있는데 소닉 상장된다고 했을 때 다들 우르르 몰려왔다가 생각보다 상승이 없고 오히려 쭉 떨어지니까 소닉 물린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 이래서 종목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코인감으로 하면 안 됩니다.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빗썸에는 원화 상장이 되어 있는데 업비트에는 아직 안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업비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화마켓, BTC, USDT 어디에도 상장이 안 되어 있죠. 이게 여기에만 상장이 되면 진짜 잭팟인데 왜냐면 이 코인이 다른 거래소에서만 해먹은 게 많아서 업비트로 가기만 하는 순간 진짜 미친듯이 뛰는 겁니다. 이 월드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중국 세력들이 바로 다음에 폭등을 시킬 한번 대단하게 먹고 갈 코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고요. 왜냐면 정황상 딱 들어맞는 게 저저번 주쯤에 업비트랑 빗썸에서 신규 상장을 많이 시켰잖아요. 거의 4-5개를 2, 3일 만에 다 상장시키고 지금은 잠잠합니다. 이제 다음 턴에 월드코인을 상장시킬 거예요. 세력 매집이 강하게 들어가는 코인이라 이렇게 차트 흐름 가지고 눈속임하기 상당히 쉽습니다. 아직 바닥 체크가 안 됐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원화 상장을 시키는 순간 상승 한번 쫙 나올 겁니다. 이게 며칠 사이로 한번 최고점 찍고 갈 거라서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 그냥 최고점에서 사서 떡락할 때 울면서 탈출을 할 거거든요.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 절대 그렇게 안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알아낸 이 상장 정보들, 이 자료들 공유드릴 겁니다. 제가 세력들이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상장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알아냈습니다. 실제로 세력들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걸 파악 완료했습니다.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싹 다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물론 저는 일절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5초면 끝납니다. 자, 지금 영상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코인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단 5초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대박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링크 누르시면 코인 정보 무료 참여란이 보이시죠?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전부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원하시는 정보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월드코인 정보가 궁금하시다 하면 여기 기타 칸에다가 월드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1대1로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100% 무료로 절대 금전 요구, 뭐 유료방 유도 안합니다. 정보 공유성으로 순수히 드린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매일매일 종목 분석해드리고요. 특히 텔레그램 방에서는 실시간 대응 전략까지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날마다 종목, 매수가, 목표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편하게 오셔서 관망만 해보셔도 됩니다. 다른 분들 수익 내시는 모습 보고 확신 생긴다 하시면 저희가 드리는 대박 수익 정보로 소액이라도 투자해보셔도 괜찮습니다. 모두 체크해주셔도 빠짐없이 드리겠습니다.
여기 구글폼 하단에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셔야 저희가 이 정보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단 5초만 시간 내서 구글폼 작성해주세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1분 1초가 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구글폼 링크 빠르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참여 타이밍 늦으면 인생 기회 놓치시는 거니까 지금 바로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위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논란에 아르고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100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만에 110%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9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구글폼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기타 칸에다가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완전히 무료고요. 밑에 제가 연락드리는 번호까지 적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5초밖에 안 걸리고요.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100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